개와 더불어 우리의 대표적인 반려동물인 고양이. 고양이는 귀여움의 상징, 사랑스럽다는 수식어가 가장 잘 어울리는 동물로 불리우며 많은 애정을 받고 있습니다. 거리에 내몰린 고양이들. 해마다 증가하고 있는 반려동물 유기.
사 층 창문에서 고양이를
길고양이를 마구 때리고 소변까지 보는 등
길고양이가 잔혹하게 살해된 채 발견되는 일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끔찍한 고양이 학대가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고양이들은 학대 범죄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끊이질 않는 길고양이 학대. 어째서일까요? 순천시 조례동에 위치한 한 아파트 단지 근처에서 길고양이에 의해 지속적으로 피해를 입었다는 주민을 인터뷰할 수 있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니야,
길고양이가 좀 피해가 심하다고 해서 왔는데, 길고양이가 피해가 그렇게 심한가요?
따라오세요. 여기 보면 이렇게 막 이거 다 고양이가 해놓은 거예요.
아, 이게 다 길고양이가 이렇게 해놓은 건가요?
예, 좀 유기물 냄새 나서 그런가 좀 찢어놓고 그러더라고요.
언제부터 그랬어요? 길고양이가?
좀 됐어요. 예, 요새 하도 길고양이가 많아져가지고 막 오래됐어요, 제가.
문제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음식물 쓰레기를 헤집어 놓거나 종량제 봉투를 훼손하는 것도 문제지만 소음으로 수면을 방해하는 것도 괴롭다고 합니다. 길고양이의 증가는 생태계에 영향을 끼치기도 합니다. 멸종위기종으로 지정된 여러 종류의 새들이 해마다 길고양이에 의해 목숨을 잃고 있습니다.
취재를 마치고 돌아가는 길에도 길고양이를 계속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확실히 비정상적으로 많은 길고양이들. 이처럼 길고양이의 개체수가 증가하면서 자연스럽게 피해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자 길고양이는 혐오의 대상이 되어 학대 범죄에 노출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길고양이 개체수 증가의 근본적인 원인은 다름 아닌 인간. 무분별한 먹이 제공도 길고양이 개체수 증가에 불을 지피고 있습니다.
네네, 미칩니다. 당연히 영향을 미치고요. 그, 물론 이것도 그, 달라요. 제대로 통제되지 않은 환경에서 공급을 하면 그럴 수도 있는 거고, 그런 대책으로 나온 게 이제 그 고양이 급식소 뭐 그런 거고.
상황이 이렇다 보니 서울, 경기 등 일부 지역에서는 주도적으로 해결책을 내놓았습니다. 길고양이 티엔알 사업이 바로 그것입니다. 길고양이를 구조하여 중성화 수술 후 다시 방생하는 사업. 일부 효과를 보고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하지만 티엔알 사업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아직 한정된 지역에서만 실시되고 있는 실정이기 때문입니다. 길고양이의 개체수 증가를 막기 위해서는 사업의 전국적인 도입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자신이 돌보는 길고양이를 자체적으로 중성화시키고 먹이를 줄 때 인근 주민에게 불편을 주는 일을 피하는 등 캣맘 캣데디의 노력도 중요합니다. 길고양이를 혐오가 아닌 관심의 시선으로 바라본다면 인간과 길고양이 상생의 실마리가 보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